이천이십 학년도 수능특강 확률과 통계 칠 단원 연속확률 변수의 확률분포 level 이 문제풀이입니다. 자, 일 번 연속확률 변수 x가 갖는 값의 범위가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이고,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 에프엑스가 자, 다음 식으로 주어졌어요. 이랬을 때, 자, x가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과 x가 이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의 비가 일 대 사이다. 이때 상수 a의 값을 물어보네요. 자, 문제가 어려울 것 같다기보다는 식이 조금 복잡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한번 풀어볼게요. 자, x축, y축 잡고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과 자, 이에서 삼 사이 각각 주어졌죠. 그쵸? 자, 함수 마일, 영을 지나고 이, 육분의 이 더하기 육분의 일, 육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지금 이분의 일, 확률 밀도 함수 이렇게 지나갈 거고, 그리고 자, 이 대입하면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분의 삼이니까 이분의 일, 그 다음 삼 넣어주면 영. 그리고 이렇게 지나가죠. 확률 밀도 함수의 모양이에요. 범위 안에서. 우리한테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과 자, 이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의 비가 일 대 사이다. 일단 이분의 오는 이 점 오니까 여기 있죠. 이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자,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면 되겠지. 그럼 이 점 오, 이분의 오가 들어가면 뭐가 나오는지 살펴보니까 이분의 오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오 플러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오 플러스 사분의 육이니까 사분의 일이 되겠어. 그럼 여기 지금 사분의 일인 거예요. 그쵸? 맞죠? 그럼 여기 좌표가 지금 어떠냐면 여기 x 이분의 오, 이분의 오, 사분의 일 이렇게 되죠. 그럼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 다시 말하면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는 뭐가 되냐면 x가 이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되는데, 이 부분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여기 삼 빼기 이분의 오 곱하기 높이가 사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가 이분의 육에서 이분의 오를 빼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일이 돼서 십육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됐나요? 근데 우리 요 넓이랑 요 넓이의 비가 일 대 사라 그랬어. 음, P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다. 요 넓이 대 지금 요 넓이 우리 구했죠? 십육분의 일인데 얘가 일 대 사라는 소리는, 자, 이제 계속 쓰기 불편하니까 이 부분을 뭐라고 보냐면 K라고 한번 볼게요. 그럼 일 대 사가 되니까 십육분의 일은 사 케이. 따라서 K는 얼마가 나오죠? 육십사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죠. 맞나요? 왜냐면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서로 같으니까. 우리 K를 구하고자 하는 건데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자, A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어. 그럼 A가 여기 어디에 있다고 보고 그냥 여기 중간에 A, 여기 넣어주면 육분의 일 A 플러스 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쵸? 지금 영하고 일 사이에 그리려고 그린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찍은 거예요. 그러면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이렇게 칠해질 거고, 맞죠? 이 넓이를 잡아주면 되겠네. 그럼 저 넓이를 구해보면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은 여기 지금 A죠. A에서 마이너스 일 뺀 것, 밑변 곱하기 높이는 육분의 일 A 플러스 육분의 일 이렇게 되겠네. 얘가 육십사분의 일이다 라고 했고, 그럼 여기 육분의 일 앞으로 뽑아서 십이분의 일 잡아주고 A 플러스 일에 육분의 일 밖으로 뽑으면 이렇게 되겠죠. 얘가 육십사분의 일 이렇게 됐나요? 여기까지? 그러면 A 플러스 일의 제곱이 육십사분의 십이 이렇게 될 거고, 일단은 사로 약분을 해주면 삼이 되고 십육이 되겠죠. 맞죠? 우리 지금 A의 값을 구해야 돼요. 따라서 A의 값은 우리 A 플러스 일이 어떻게 나오냐면 A 플러스 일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육분의 삼이 돼서 A 플러스 일이 플러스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 일단 이렇게 나오죠. 그럼 A 값으로 가능한 건 요거 지금 플러스 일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분의 루트 삼이거나 또는 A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분의 루트 삼인데 A 값은 마일보다 큰데 위치하고 있어야 해요. 그쵸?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얘는 마일보다 작아서 땡. 우리가 찾는 A 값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분의 루트 삼이 되겠죠. 그래서 답을 찾아보면 마이너스 일 사 플러스 사분의 루트 삼. 자, 일 번의 답은 사 번이 되겠어요. 이 번 문제, 확률변수 X가 확, 정규분포, 평균이 A이고 표준편차가 이인 이런 정규분포를 따르고 확률변수 X의 확률밀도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정규분포를 따르기 때문에 확률밀도 함수 에프엑스는 정규분포 곡선이 되겠죠. 평균에 대해서 대칭 구조인. 일단 가부터 해석을 할 건데, 자, 우리 가를 보기 전에 해석을 할 줄 알아야 돼. 에프에이 플러스 x하고 에프에이 마이너스 x가 서로 같다. 이 뜻은 무슨 뜻이죠? 자, a를 기준으로 해서 x만큼 더했을 때 뺐을 때 함수값이 같다라는 거니까, 자, x는 a에 대하여 대칭이다. 이런 대칭인 함수다라고 에프엑스를 해석할 수 있어. 근데 이거 하나만 더 추가를 할게요. 자, 두, 여긴 지금 에이에이지만 둘이 값이 다를 때가 있어. 요렇게 x의 부호는 반대여야 돼요. 요 상수, 더해진 상수들이 다른 거지. 자, 이때는 요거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x는 이분의 a 플러스 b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이고 여기가 사야. 그럼 둘을 더하면 육이고 나누기 하면 삼이니까 이건 x는 삼에 대하여 대칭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면 된다 이 뜻이에요. 그럼 이걸 가지고 가를 보면 임의 실수 k에 대하여 다음 식이 성립한다. 이 소리는 팔십, x는 팔십에 대하여 대칭이다라는 뜻이죠. 그쵸? 자, 정, 확률 밀도 함수가 정규분포 곡선인데 팔십에 대해서 대칭이다. 정규분포 곡선은 항상 평균에 대해서 대칭이죠. 그쵸? 요렇게. 그러니까 이 뜻은 자, 요 정규분포 곡선은 평균이 팔십이다. 그리고 표준 편차는 이라고 주어졌었죠. 그쵸? 자, x에 대한 거고 요렇게 표현할 수 있고 따라서 a의 값은 팔십이구나를 우리는 구해낼 수 있어요. 그 다음 이제 나로 넘어와서 보면 a의 값이 팔십이니까 대입해서 확인을 하면 자, 두 배의 x가 a에 팔십 들어가주면 칠십팔보다 크거나 같고 팔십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더하기 자, x가 a에다가 팔십 넣어주면 팔십이보다 크거나 같고 a에 팔십 넣어주면 팔십삼 점 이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자, x가 칠십팔보다 크거나 같고 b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과 같다. 이때 b를 구하라고 했는데 지금 보니까 이 정규분포 곡선을 표현을 해줘 보면 자, 칠십팔보다 크거나 같고 팔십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은 x축과 여기 x는 칠십팔, x는 팔십 그리고 요 곡선 에프엑스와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죠. 근데 이게 두 배가 되어 있잖아. 그럼 어떻게 생각해주면 되냐면 자, 요 곡선 항상 평균인 팔십에 대해서 대칭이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팔십이까지 가. 요 간격이 이니까 요렇게 이만큼 가면 되죠. 되죠. 그럼 여기랑 여기가 지금 면적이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칠십팔에서 팔십 사이에 들어있을 확률을 두 배 한 것은 뭐와 같냐면 x가 칠십팔보다 크거나 같고 팔십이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과 같겠죠. 자, 얘 더하기 이번에는 팔십이보다 크거나 같고 팔십삼 점 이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얘를 더하래요. 요 부분이겠네. 여기가 팔십삼 점 이. 어, 그러면 이 둘을 더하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들어, 사이에 들어있을 확률이 나오냐면 칠십팔보다 크거나 같고 팔십삼 점 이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나오기 때문에 자, 우리 b의 값은 팔십삼 점 이구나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 이제 다를 살펴볼 건데, 다에서 보니까 어, x를 지금 뭐로 표현을 했죠? z로 표현을 했어. 그럼 우리는 표준화 작업을 해줘야 되겠죠. 표준화라는 건 자, x가 지금 평균이 팔십이고 표준 편차가 이의 제곱. 자, 이런 정규 분포를 따르고 있는데 얘를 z로 넘어가. z는 평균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일인 정규 분포를 따르는 거고, 얘를 표준 정규 분포라고 얘기를 하죠. 자, x를 z로 변환하는 식은 표준 편차분의 x 마이너스 m 맞나요? 그럼 여기서는 z로 변환하는 식이 표준 편차 이분의 x 마이너스 평균 팔십이 되겠죠. 그쵸? 자, 우리 P 어떤 확률이냐면 지금 다해서 보면 x가 칠십팔보다 크거나 같고 지금 B 구했어. 팔십삼 점 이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은 z가 표준편차 자 이분의 이분의 x 마이너스 평균 팔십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자 x 마이너스 평균 팔십보다 작거나 요거로 요렇게 팔십삼 점 이 마이너스 팔십 나누기 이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이야 라고 표현할 수 있고, 정리해주면 z가 이분의 마이니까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삼 점 이니까 일 점 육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이 되겠어요. 그러면 요거 다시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표준 정규분포 곡선은 평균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일이라고 했어. 그쵸? 그럼 영에 대해서 대칭인데 우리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일 점 육보다 작거나 같은 확률을 구하라고 했어요. 여기죠. 그럼 여기 다시 영에서 C까지 들어있을 확률과 영에서 일 점 육까지 들어있을 확률 요 둘을 더하라고 했는데 자, 영에서 일 점 육까지는 여기 그대로 표현이 됐고 마일에서 영까지가 영에서 일까지 하고 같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 C의 값 뭐로 결정을 해주면 되지? C의 값은 일로 결정을 해주면 되겠어요. 그럼 A, B, C 값을 모두 결정을 했고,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게 뭐지? A 더하기 B 더하기 C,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구하라는 거니까 A는 팔십, B는 팔십삼 점 이 더하기 일 요거 해주면 되겠죠. 더하면 백육십삼 점 이에다 일 더하는 거니까 백육십삼, 백육십사 점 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어요. 삼 번 문제, 두 확률 변수 x, y는 각각 자, 다음에 정규 분포를 따르고 라고 했죠. 일단은 x는 어떤 정규 분포를 따르고 있냐면 평균이 이십일이고 표준 편차가 a인 이런 정규 분포를 따르고 있고, y는 평균이 사십이고 표준 편차가 B인 정규분포를 따르고 있대요. 이때 P, X가 이십칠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에서 Y가 사십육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을 빼주면 영보다 크대. 이 소리는 X가 이십칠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Y가 사십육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보다 크다라는 소리죠. 그럼 이것을 자, 이대로는 비교하기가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다 표준화 해볼 거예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되지? 어떤 확률이 되냐면 자, Z로 변환을 해주면 Z는 크거나 같아. 자, 나에서 평균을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눠주면 되죠. 요렇게 여기도 마찬가지로 Z로 변환해주면 나에서 평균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눠주면 되지. 어, 이거 다시 쓰면 P, Z가 크거나 같아. A분의 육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Z가 B분의 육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보다 크다예요. 그러면 자, Z라는 건 표준 정규 분포 곡선. 자, Z의 확률 밀도 함수는 표준 정규 분포 곡선이 되죠. 그쵸? 자, 표준 정규 분포 곡선이기 때문에 평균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일인 이런 정규 분포를 따르게 되고 X는 영에 대해서, 아, Z는 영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근데 A분의 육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이 여기 있다고 하면 B분의 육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보다 크다는 소리는 이렇게 이런 관계가 되겠다라는 거죠. 이렇게 돼야지 A분의 육보다 크거나 같을 확률. 자, 축이랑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더 커지니까. 그러면 A분의 육하고 B분의 육의 관계는 이런 관계가 되는 거고, 이러면 A가 B보다 큰 게 되죠. 값이 작아지려면 분모는 작아, 더 커야 되니까. 자, A는 B보다 크다. 자, 표준 편차는 A가 더 크다라고 일단은 해석을 할 수 있겠어요. 됐나요? 자, 여기까지 해석을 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일 번부터 살펴볼게요. 왜냐면 여기서 이제 더 할 수 있는 게 있는 건 아니잖아, 그치? A값, B값을 뭐 정확하게 구할 수 있진 않죠. 자, 일단 일 번부터 살펴보면 일 번 Z로 바꿀게요. 전부 다 표준화를 시켜볼 건데, 자, Z가 지금 X에 대한 거기 때문에 요거 여기로 와야 되죠. 그쵸? X는 어떻게 되지? 이제 Z로 바뀌니까 나에서 평균 빼고 뭐로 나누지? 표준 편차로 나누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나에서 평균인 이십일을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누고, 지금 여기다가 A를 더한 거고, 맞죠? 그 다음 두 번째, 여기는 마찬가지로 X니까 다음 정규 분포를 보고 문제를 풀면 되겠죠. 여기는 나에서 똑같네. 얘랑 지금. 그러니까 여기는 A분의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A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에다가 B를 더한 거고, 이제 삼 번 Y를 보고 풀어야 되죠? 나에서 자, 평균 빼서 나누죠. 맞죠? 그럼 나에서 평균을 빼 일이고 표준 편차로 나눠줘. 거기다 A를 더했어요. 그 다음 사 번은 얘는 지금 요거는 똑같으니까 b분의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b분의 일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에다가 b를 더해줬어. 다음 오 번 보면 여기 오 번 다시 x. 그럼 이제 z로 변환할 때 요걸 보고 하면 되죠. 자, 나에서 평균을 빼고 표준 편차로 나눠주고 그 다음에 다시 나에서 평균을 빼고 영이네요. 그럼 여기다가 a를 더해준 값. 자, 일, 이, 삼, 사, 오 번 중에 가장 큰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그쵸? 일단은 일 번, 오 번 비교하면 당연히 누가 크지? 오, 일 번이 더 크죠. 그쵸? 그럼 오 번은 이제 탈락시켜 놓을게요. 그리고 이제는 여기 요 정규분포 곡선, 표준 정규분포 곡선을 그려서 표현을 하나 해놓을 건데, 우리 A하고 B는 관계가 이렇기 때문에, 자, A하고 B의 관계가 이렇기 때문에 지금 둘 다 양수예요. 역수는 어떠냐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A에서, 마이너스 A분의 일에서 A분의 일 사이에 들어있을 확률이 이렇게 된다면 B분의 일이 더 큰데 위치하고 있으니까 B분의 일 마이너스 B분의 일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A분의 일에서 A분의 일 사이에 속해 있을 확률 이거라면 마이너스 B분의 일에서 B분의 일 사이에 속해 있을 확률은 얘가 돼요. 그쵸? 일단은 이 둘 먼저 비교를 할 건데, 자, 일, 이를 먼저 비교하고 자, 이, 삼, 사를 비교를 할게요. 얘는 탈락시켜 놨어. 얘는 반쪽 구간이니까. 그럼 요렇게 둘을 비교를 했을 땐 앞에는 값이 같아. 근데 A가 더 크죠? A가 더 크니까 자, 이 둘 중엔 얘가 더 커요. 얘 탈락. 요 둘 중에서는 이번에도 요 앞에 부분은 같아. 근데 더해준 A가 더 크기 때문에 얘 탈락. 그럼 이 둘을 비교하면 되는데, 자, 뒤에 A는 같죠? 그럼 여기 살펴보니까 마이너스 A분의 일에서 A분의 일 사이에 들어있을 확률 보다는 마이너스 B분의 일에서 B분의 일 사이에 들어있을 확률이 더 크죠. 그쵸? 그렇기 때문에 탈락. 가장 큰 것은 삼 번이 되겠어요. 이해되나요? 삼 번의 답은 삼 번이네요. 일 번 문제. 각 면에 일, 이, 삼, 사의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정사면체의 모양의 상자가 있다. 이 상자를 삼천칠십이 회 던질 때 일이 적혀있는 면이 바닥에 놓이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어, 그러면 이거는 어떤 이항분포를 따르게 되냐면, 자, 시행 횟수가 삼공칠이가 되고 각 시행에서 원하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자, 각 면에 일, 이, 삼, 사가 적혀있는 정사면체 모양의 상자를 던졌을 때 일이 적혀있는 면이 바닥에 놓이는 거니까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됐나요?
자, 시행 횟수가 어느 정도 커지면 자, 이 이항분포는 어디로 넘어갈 수 있지? 자, 정규분포로 넘어갈 수 있죠. 맞죠? 정규분포 평균 어떻게 되지? 평균이 엔피 맞죠? 그럼 곱해주면 삼천칠십이 곱하기 사분의 일이 되니까 삼천칠십이 나누기 사 해주면 칠, 이, 팔, 이십칠, 육, 이십사, 삼십이니까 팔. 평균이 칠백육십팔이고, 자, 분산 먼저 찾아볼 건데 분산은 엔피큐죠. 자, 엔피가 지금 칠백육십팔. 자, Q는 여섯 건의 확률이니까 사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쓰면 여기 이항분포에서 정규분포로 넘어오면 평균 엔피, 분산이 엔피큐니까 여기 표준편차로 표현을 해놓으면 루트 분산이 표준편차죠. 표준편차의 제곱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찾는 게 엔피큐예요. 그럼 요거는 다시 백구십이, 지금 사로 나눠주면 백구십이 곱하기 삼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백구십이 곱하기 삼은 일단 여기 누구 문제 각 면에 일, 이, 삼, 사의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정사면체의 모양의 상 문제 각 면에 일, 이, 삼, 사의 숫자가 하나씩 적혀있는 정사면체의 모양의 상자가 있다. 이 상자를 삼천칠십이 회 던질 때 일이 적혀있는 면이 바닥에 놓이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어, 그러면 이거는 어떤 이항분포를 따르게 되냐면, 자, 시행 횟수가 삼공칠이가 되고 각 시행에서 원하는 사건이 일어날 확률은 자, 각 면에 일, 이, 삼, 사가 적혀있는 정사면체 모양의 상자를 던졌을 때 일이 적혀있는 면이 바닥에 놓이는 거니까 사분의 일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됐나요? 자, 시행 횟수가 어느 정도 커지면 자, 이 이항분포는 어디로 넘어갈 수 있지? 자, 정규분포로 넘어갈 수 있죠. 맞죠? 정규분포 평균 어떻게 되지? 평균이 엔피 맞죠? 그럼 곱해주면 삼천칠십이 곱하기 사분의 일이 되니까 삼천칠십이 나누기 사 해주면 칠, 이, 팔, 이십칠, 육, 이십사, 삼십이니까 팔. 평균이 칠백육십팔이고, 자, 분산 먼저 찾아볼 건데 분산은 엔피큐죠. 자, 엔피가 지금 칠백육십팔. 자, Q는 여섯 건의 확률이니까 사분의 삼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쓰면 여기 이항분포에서 정규분포로 넘어오면 평균 엔피, 분산이 엔피큐니까 여기 표준편차로 표현을 해놓으면 루트 분산이 표준편차죠. 표준편차의 제곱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찾는 게 엔피큐예요. 그럼 요거는 다시 백구십이, 지금 사로 나눠주면 백구십이 곱하기 삼 이렇게 되겠죠. 맞나요? 백구십이 곱하기 삼은 일단 여기 누구 여기 지금 표준편차의 제곱으로 표현을 해주는 게 좋잖아. 그쵸? 그럼 백구십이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 백구십이는 일단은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육십사 곱하기, 자, 삼 곱하기 육십사 곱하기 삼이니까 구 곱하기 육십사 이렇게 돼요. 맞죠? 그럼 여기 루트 씌워주면 삼 곱하기 팔, 이십사가 나오겠죠? 맞나요? 얘는 삼의 제곱이고 얘는 팔의 제곱이니까 이거 전체가 이십사의 제곱이지. 그럼 여기 이렇게 표현을 해줄 수 있어요. 됐나요? 어쨌든 이 상태인데 우리한테 뭘 구하래? X가 확률 밀도 함수를 표현을 해보면 표준 정규분포 곡선 평균이 영이고 표준 편차가 일이고, 맞죠? 마이보다 크거나 같고 일 점 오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우리가 어떻게 나눠서 구하면 되지? 항상 표준 정규분포 표는 영을 기준으로 주어지, 영을 기준으로 주어지죠. 그쵸? 그리고 이 음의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면 되지? 이게 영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자, 양의 부분으로 옮겨서 마이보다 크거나 같고 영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은, 자, 마이에서 영까지는 영에서 이까지로 바꿔서 풀어주면 되고, 그 다음에 영에서 일 점 오까지는 그대로 이렇게 봐주면 되겠네요. 그쵸? 그럼 문제에 지금 표준 정규분포 표 주어져 있고 영에서 이까지는 영 점 사칠칠이, 영에서 일 점 오까지는 영 점 사삼삼이라고 주어졌어. 그럼 우리가 여기 영 점 사칠칠이하고 영 점 사삼삼이를 더해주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확률이 나오겠죠. 그래서 영 점 사칠칠이하고 영 점 사삼삼이 더해주면 사, 영, 일, 일, 일 올라가면 구, 영 점 구일공사 이렇게 나오게 되겠어요. 그래서 사 번의 답은 오 번입니다.